미친 듯한 공격. 포식자를 물리칩니다. 아프리카의 광활한 황야에서는 백수의 왕인 사자에게 상처를 입히는 일이 흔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사자가 상대와 어떻게 맞서는지 함께 지켜보시죠. 사자 대 들개. 들개는 동물의 왕국에서 가장 성공적인 사냥꾼 중 하나로 알려져 있죠. 육식동물 중에서 가장 중요한 무는 힘을 지닌 포유류이기도 합니다. 어미물소의 단호한 보호에도 불구하고 한 무리의 들개들이 무리에 있는 새끼 물소를 미친 듯이 공격하죠. 그들은 먹잇감을 쓰러뜨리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 1급 사냥꾼으로 태어나지는 않았지만 사냥 실력은 뛰어나죠. 게다가 야생개는 다양한 지형에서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용감한 영양은 들개들의 공격에 맞서 맹렬하게 반격했죠. 그러나 이로 인해 또 다른 포식자인 하이에나의 함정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들개와는 달리 이 청소부들은 훨씬 더 사악하고 교활하죠. 이 영양은 여전히 단단하고 공격적이라는 것을 알아두세요. 하이에나는 상대방을 자극하기 위해 노력을 낭비하는 대신 도발적인 전술로 전환합니다. 결국 이 영양은 배고픈 하이에나들의 먹잇감이 되었죠. 또한 누우는 야생견의 완벽한 먹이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지칠 때까지 누우를 뛰게 하는 전략을 사용하죠. 상황을 반전시킵니다. 들개떼는 날카로운 뿔로 방어선을 마주했습니다. 추적은 계속됩니다.
누떼는 서로 다른 방향으로 분기하기 시작합니다. 경험이 부족해서 어미와 영양은 서로를 포위했죠. 그들은 마침내 비에 굶주린 포식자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자연은 사자에게 힘과 속도에서부터 위장에 이르기까지 방어 능력을 부여했습니다. 그러나 포식자 그룹, 즉 아프리카 들개들을 그들은 물리칠 수 없습니다. 야생개는 무리를 지어 협력하기 때문에 다른 포식자보다 유리합니다. 사자와 마주할 때 야생 들개들의 리더는 무리에 속한 사람들의 큰 고양이의 공격을 받는 것을 피하기 위해 종종 아래로 내려갑니다. 갑자기 암사자가 나타납니다. 서둘러 들개들을 공격하네요. 하지만 들개들의 위협에 암사자는 먹잇감을 강제로 땅에 떨어뜨렸습니다. 15마리의 들개 무리는 어린 사자가 그들의 길을 건너려고 할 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 야생 개들은 위험한 포식자에게 도전하고 있죠. 암사자에게 위협을 받는데요. 그러나 들개는 활동적이어서 끊임없이 사자를 피할 방법을 찾아냅니다. 사바나의 왕으로 알려진 사자는 때때로 아프리카 들개와 같은 다른 포식자와 맞서는 것이 꽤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죠. 위험이 다가오고 있음을 깨달은 사자는 위협적으로 포효하며 무리의 일원을 선제 공격하기 위해 달려갔습니다. 그렇게 기다리기만 하면 들개들은 곧바로 달려들어 맞서 싸웠죠.
저항하려 했으나 실패했고 사자는 들개들의 공격을 피해 인근 물덩이로 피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프리카 황야에서는 거의 항상 이 두 포식자 사이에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죠. 이 큰 고양이종은 종종 야생개를 사냥하며 기회가 주어지면 그들을 쓰러뜨릴 겁니다. 게다가 사자와 들개는 모두 같은 먹이를 사냥하죠. 큰 고양이는 식사를 보존하기 위해 이 귀찮은 사람들을 쫓아내야 합니다. 그러므로 들개는 항상 사자를 피해야 하죠. 아프리카 들개 떼는 끊임없이 포식자를 위협합니다. 그들은 종종 사자에게서 음식을 훔치기도 하죠. 따라서 큰 고양이는 야생개 무리를 만나면 복수를 위해 그들을 쓰러뜨릴 겁니다. 게다가 자존심을 위해 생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이기도 하죠. Lions 대 하이에나. 하이에나는 육상에서 가장 탐욕스러운 육식동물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그들은 얼룩말, 영양과 같은 큰 동물은 물론 무방비 상태의 어린 동물까지 쓰러뜨립니다. 아마도 하이에나는 세상에서 가장 미움받는 동물 중 하나일 겁니다. 그들은 본질적으로 냉혈하고 무자비한 청소부이기 때문이죠. 배고픔이 괴로울 때 하이에나는 전혀 저항하지 않고 동료 동물은 물론 어린 동물까지도 공격하고 잡아먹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이에나는 독립적으로 사냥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 주로 사자나 표범과 같은 다른 포식자를 따라가며 먹이를 훔치죠. 하이에나는 종종 먹이를 둘러싸기 위해 숫자의 힘을 이용합니다.
하지만 일부 동물은 여전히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지형과 이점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죠. 이 경우 날카로운 뿔과 긴 다리를 가진 영양은 가까이 다가오는 하이에나를 언제나 상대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생동물의 세계에서는 동물들이 먹이를 두고 경쟁하는, 심지어는 갈등도 피할 수 없습니다. 자랑스러운 암사자와 감히 맞서는 동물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이에나 무리만큼 대담한 생물은 거의 없죠. 사자와 하이에나의 관계는 경쟁의 관계입니다. 사자는 사바나의 최고 포식자죠. 그들은 주로 누, 얼룩말, 물소와 같은 크고 중간 크기의 먹이를 사냥합니다. 한편 이 동물들은 종종 하이에나의 주요 먹이가 됩니다. 따라서 양측 간의 갈등이 자주 발생하죠. 보시다시피 하이에나는 크기와 힘이 사자보다 약간 열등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독특한 사냥기술과 강력한 무는 힘을 가지고 있어 사자를 빠르게 제압할 수 있죠. 하이에나는 사자의 라이벌로 간주됩니다. 그들은 최대 시속 60km의 속도에 도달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빠르게 달릴 수 있죠. 따라서 하이에나는 속도면에서 사자와 맞먹을 수 있고 사바나를 가로질러 사자를 쫓아갈 수도 있습니다. 야생동물의 세계는 매우 가혹한 곳입니다. 이곳은 권력과 식량을 위한 전쟁의 땅으로 가장 강한 자만이 살아남을 권리를 갖고 다른 종들에게 규칙을 부과하는 곳이죠.
하이에나는 다른 종의 남은 음식을 주로 먹는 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포식자로부터 먹이를 강탈하는 데 특화된 갱단을 형성하죠. 그리고 물론 숲의 왕은 다른 동물들이 자신의 식량원을 방해할 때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이에나와 사자는 숙적의 관계이죠. 이제 그들은 영토와 식량을 위한 싸움에 갇혀 있습니다. 사자는 몸집이 크지만 하이에나는 지능으로 이를 보완하죠. 그 이전에는 암사자가 어린 하이에나를 공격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하이에나 무리의 분노에 맞서야 합니다. 아프리카 사바나는 정말로 생존의 스트레스가 많은 곳이죠. 동물의 왕국에서 가장 위험한 포식자가 자신도 모르게 바로 옆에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공격을 받습니다. 사자의 은밀한 행동에 하이에나들이 겁을 먹는데요. 동물계에서 가장 치열한 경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초원의 왕은 가만히 서서 하이에나의 공격을 견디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사자에게 죽임을 당한 자녀들에게 대한 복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1대 10. 치열한 만남. 수컷 사자는 배고픈 하이에나로부터 먹이를 보호하려고 노력하고 있네요. 이번에는 과연 식사를 지킬 수 있을까요? 대담하고 사나운 하이에나 가족.
그들은 유난히 교활하네요. 하이에나들은 정글의 왕을 사방에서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사자들은 저항하려 할 때마다 후퇴했지만 즉시 포위 공격을 강화했죠. 결정적인 순간 또 다른 사자 두 마리가 등장했고 상황은 곧바로 바뀌었습니다. 하이에나들은 쫓기자 겁에 질려 도망가는데요. 하이에나가 자신의 종족을 공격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그들은 동물계에서 가장 냉혈한 종 중 하나입니다. 용서도 자비도 없는 생사를 건 싸움이었죠. 영토 분쟁은 자연계에서 가장 잔혹한 전쟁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이에나는 동족끼리도 분쟁이 있어서 냉혹하고 무자비하며 치열하고 타협하지 않는 싸움을 벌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마리의 하이에나는 강에서 치열한 싸움을 벌였는데 한 마리가 우위에 있는 것처럼 보였고 다른 한 마리는 필사적으로 도망치려 했습니다. 이것은 피비린내 나는 전투입니다. 하이에나는 왜 동족끼리 싸울까요? 어쩌면 그들은 먹이를 놓고 경쟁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 동물은 그다지 비극적이지 않습니다. 고통의 비명을 지르네요. 하이에나의 뒷다리가 부러졌네요. 이동의 어려움, 탐욕, 무모함으로 인해 비용이 발생합니다. 다행히 생명을 유지했죠.
벌꿀오소리는 사납게 공격을 할 수 있으며 거의 모든 야생동물에 대해 두려움을 거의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들은 종종 쌍을 이루어 사냥을 하는데 그 맹렬함과 민첩성으로 유명합니다. 가장 큰 포식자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공격을 가해 하이에나들을 겁에 질려 뒤로 물러나게 하죠. 또 다른 전개에서는 외로운 벌꿀오소리가 먹이를 찾고 있습니다. 말썽꾼들이 위협하고 있네요. 벌꿀오소리가 사자만큼 크다고 상상해보세요. 하이에나 세 마리는 과연 그들의 어리석은 행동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을까요? 사나운 작은 벌꿀오소리를 만나면 거대 하이에나라도 조심해야 합니다. 자신이 벌꿀오소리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하이에나는 떠나야만 했죠.